인간의 모순을 초월하는 영성. 내가 큰 권능과 편 팔로 이 땅을 만들고 이 땅 위에 있는 사람과 짐승도 만들었다. 그러므로 나의 눈에 드는 사람에게 이 땅을 맡기겠다. 예레미야서 27장 5절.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마태복음 5장 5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너희에게 여태 눈이 보지 못한 것, 귀가 듣지 못한 것, 손이 만지지 못한 것, 사람의 마음에 떠오르지 아니한 것을 주리라. 도마복음 17장 1절. 정당화란 일반적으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들의 탐욕의 적나라함을 숨기기 위하여 조작하는 것이고, 또 사회가 인간 생활의 야만적인 사실을 은폐하려는 데서 생겨난다. 라인홀드 니버. 인간의 탐욕과 이기심으로 우리 사회 전반에 불의와 불평등이 만연해 있습니다. 저희 자신의 위선을 성찰합니다. 당신이 부여해 주신 인간의 편견을 넘어서는 진리의 힘과 정의의 연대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거대한 불의를 이겨내게 하시고 이 사회의 어두움을 밝히는 빛을 비추게 하옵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